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혜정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다정입니다.
네. 음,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진짜 여성분들이라면 무조건 정말 완전 하나씩은 하루에 꼭 해야 한다는 마스크팩 일일 일팩입니다, 여러분.
어. <laughs> 마스크팩, 일일 일 팩, 메디힐. 이거 요새 저기 현빈 씨가 나와서 내 여자의 피부를 지켜준다 막 이러면서 하시잖아요.
진짜 밖에 우리 드러그스토어 올리, 어, 거기, 어, 어, 거기에서 이거 하나 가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올리브 땡, 뭐 왓슨 땡. 예, 예. 한 장에 사천 원이에요.
네. 여러분, 우선 가격부터 좀 짚어드리자면 앞에 보시면 한 박스에 다섯 장이 들어있는 게 구천구백 원이에요.
어. 네.
그런데 열 장이 들어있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추가로 두 매까지 구입할 수 있다면 만 구천팔백 원으로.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비집이라고 해서 제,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제비집? 그럼 막 그 나무에 있는 제비집을 막 따다가 이렇게 우리 피부에 바르는 건가?
음.
근데 얘는 우리 다정 씨가 또 공부를 해왔잖아.
그렇죠.
음.
제비집이 여러분 그냥 제비집이 아니라 바다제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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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바다제비는 사는 곳이 바다 절벽에 사는데 거기에 자신의 해산물과 함께 타액을 빚어서 제비집을 만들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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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데 그 제비집을 정말 우리 단백질 양이 어마어마해서 피부나 식욕이 굉장히 좋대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왜 바다에 있는 성분들로 화장품을 만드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음. 진짜 맞아 맞아 마린
우리 뭐 대한민국에서도 뭐 리리 땡땡이며 뭐 프랑스의 해양성 화장품 뭐 피토 땡땡 뭐 무슨 땡땡에서 굉장히 회양성 성분 식물들을 많이 많이 우리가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 그런 화장품 제품들을 만들잖아요.
맞아. 아, 음, 그쵸.
왜 그러냐면 그만큼 바다에는 우리 피부에 좋은 그런 좋은 성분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아,
근데 얘도 바로 그런 성분을 담은 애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이시죠?
진짜. 에?
버블, 버블 여기 있습니다.
버블? 산소 버블?
네, 산소 버블 이렇게 어머 많이 들었다. 이렇게 젤 보이시죠? 꼭 짜면은 클렌저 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근데 얘는 이거 하나면 끝나요.
양이 어마어마하니까.
음, 그리고 버블 클렌저라서 자연스럽게 이제 거품이 제가 가만히 있어도 싹 살아 올라오거든요.
와!
이렇게 매, 지워주시면 돼요. 앰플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와! 진짜 찰지다.
이게 그냥 흐르는 앰플이 아니라 이렇게 뭔가 끈적하게 똑!
와!
자, 똑똑! 여기서 덮으면 이렇게 남는 거는요, 목, <laughs> 저도 목주름이 많아가지고, 제가 나이가 삼십 대다 보니까 목주름.
뭐, 진짜. 근데, 근데 여러분 혜정 씨뿐만 아니라요.
음, 음.
여자가 나이가 들면 감출 수 없는 부분이 목이에요.
어.
목이랑 손.
그쵸. 음.
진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어. 아, 우리 또 다정씨가 센스 있게 요렇게, 쓰리 스텝.
어, 열심히 시원, 시원하시니까 준비해드려야죠.
어, 요렇게 또 뜯어주셨어요.
어.
자.
이 에센스 얼마큼 많아요?
와, 이거, 피디님 이거 좀 보여드려야 돼.
봐봐요, 지금. 지금 이렇다니까? 내가 이거 써보고 진짜 놀랬어, 완전히.
얘는요, 에센스라든가 앰플 마스크팩이 아닙니다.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크림 마스크팩이에요.
음?
안에도 이렇게 꽉 차 있고 안에도 더 있거든요.
음.
지금 하얀 게. 제가 지금 끄집어냈는데도 이렇게까지 끄집어냈는데도.
옆으로 흐를 것 같아요, 혜정씨.
어.
이거는 근데 여러분 지금 혜정씨 발음 보세요.
음.
일반의 기존의 팩, 요즘에 진짜 일일 일팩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여자들 사이에서 꼭 해야 하는 수칙과 같잖아요.
음.
지금 뭐가 보이나요?
원숭이 같아.
어, 인중을 다 가려요.
<laughs> 음, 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목주름, 손주름, 거기다가 입술주름까지 여자들은 막을 수가 없어.
음. 음.
근데 얘는 입술인데 인중까지 전부 다 보습을 해줘요.
음. 저는 제비집 마스크 싹 뗐어요.
음. 와! 지금도 남았어, 크림이.
어머, 이거, 어머, 내 얼굴에 광 봐, 지금.
이거 근데 웹캠, 웹캠으로 보여나? 근데 상, 상관없나?
요렇게, 요렇게. 근데 지금 얼굴에 광.
아, 근데 진짜 크림 지금도 남아있어요.
응. 이렇게 돌면 이마광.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일 때마다 피부에 광 따라오는 거 보이세요?
와.
이렇게.
피부하면 정말 피부과 트러블 나면 피부 관리하러 가는 진짜 부지런한 여자예요.
응. 어, 저는, 그쵸?
다른 건 다 귀찮아하는데 피부만큼은 진짜 부지런하게 해서 관리한 여자인데 우리 혜정 씨께서 입이 침이 마르도록 극찬한 눈곱이 예쁜 것보다 피부 미인이 최고예요, 여러분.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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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하죠. 그쵸? 피부미인 최고고 화장 잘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저희 다음 제품까지 싸그리 사셔가지고 오늘 외모로 대박나세요.
진짜 최고 되세요.
응, 응. 응, 외모 대박나세요.
안녕, 갈게요.
안녕.